온도에 따라 변하는 요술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술컵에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유성 매직, 그림을 그릴 컵, 시온 스티커 두 장이 필요합니다. 시온컵을 만들 때엔 선생님 또는 부모님과 함께 만들도록 합니다. 내가 요술컵에 그리고 싶은 그림을 유성 매직이나 네임펜을 이용하여 그려줍니다. 스티커가 옳지 않게 주의하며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원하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요술컵이 완성되었습니다. 컵은 실험 목적 이외에 사용하지 마세요. 완성된 시온컵에 따뜻한 물을 부어주면 마술이 나타납니다. 커피포트에 끓인 물은 뜨거움으로, 정수기에 따뜻한 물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어보겠습니다. 별 모양의 은색 스티커 모양이 물이 찰수록 없어지는 마술이 나타납니다. 이런 마술은 시온 스티커 때문에 나타나는데요. 시온 스티커 안에는 시온 입자가 들어있습니다. 회색의 시온 입자는 따뜻한 물의 열에너지를 받아 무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식게 되면 회색으로 돌아오는 신기한 친구입니다. 우리 집 주방의 후라이팬을 보면 불을 켜고 어느 정도 있으면 중간에 모양이 바뀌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뜨거운 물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하며 시온 요술컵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